네, 오늘은 애플 차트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나스닥이 작년 11월 18일에 고점을 찍은 이후 현재 많이 내려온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나스닥의 약 37%가량 떨어지는 동안 다른 주식들의 하락폭에 비해 잘 버텨오던 시총 상위권 두 종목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애플과 테슬라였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 올해 12월에 머스크가 175불부터 3일에 걸쳐서 매도를 했죠. 머스크가. 그 이후에 하락의 가속도가 엄청 붙은 상황인데, 이제 보시면 여기 첫 번째 박스, 이제 숏을 친 세력들의 1차 목표가죠. 1차 목표가에 거의 다 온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최근 영상에 올린 것처럼 이제 테슬라는 이런 급격한 하락에 대한 되돌림 반등을 먹어야 할 자리지, 이제 여기서 계속 내려가겠다 이런 숏을 칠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애플과 테슬라 차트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테슬라만 최근에 나스닥이 반등해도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기만 한 거에 비해서 애플은 그나마 제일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하지만 제 생각은 이제 애플도 테슬라를 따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테슬라도 이렇게 이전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 척 했지만 이제 지지를 못 받고 떨어졌죠, 이 상황에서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새롭게 지지 구간을 만드나 했으나 여기서 보시면 머스크가 지지 구간을 직접 부쉈죠. 자기가 매도를 해가지고 머스크가 이때부터 팔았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지지받는 구간을 머스크가 이날부터 직접 자기 손으로 부수면서 하락이 이제 시작됐고 가속화가 엄청 붙은 상황이죠. 애플도 마찬가지예요. 애플 CEO가 이제 똑같이 주식을 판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이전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는 듯 했으나 이제 지지하지 못하고 확실하게 이제 떨어졌죠. 이전 구간까지 깨 부수면서 확실하게 떨어진 상황이에요. 이제 애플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서부터는 여기는 이제 테슬라에서 본 것처럼 이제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자리예요. 이제 보시면 지지 구간을 확실히 부쉈고 이제 대부분의 개미들이 이제 이제 여기 지지 구간을 부쉈으니까 또 저가 매수의 기회라면서 뭐 애플은 잘 버틴다, 애플은 이제 시총 1위니까 다르다 하면서 많이 매수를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근데 이제 계속 떨어지겠죠, 또 이렇게 테슬라처럼. 결국 여기까지 이제 떨어질 확률이 높다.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시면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이제 하단 박스 부분은 제 생각에는 이제 하락의 가속도가 붙으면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자리거든요. 이제 보시면 이제 시총 1위인 애플이 이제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나스닥도 같이 죽겠죠. 여기 댓글 링크에 보시면 이제 코인처럼 USDT 테더로 나스닥, S&P 이제 기타 외환거래 등 숏, 롱 포지션을 칠 수 있는 거래소를 제가 링크에 걸어뒀거든요. 한국어 지원도 되니까 나스닥이나 뭐 이런 거 숏 치실 분들은 이제 거기서 하시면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주식 같은 경우 이제 증권사를 통해서 하시면 세금을 내야 되지만 코인은 2년 더 세금 유예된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세금 수익을 냈다 한들 국내 증권사를 이용해서 세금을 내는 것보다 이제 거래소를 이용해서 하시는 게 훨씬 좋죠. 저기는 한국어 지원도 되거든요. 이제 다시 애플 차트로 돌아와서 이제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제 애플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겠죠. 그런 이후에 제 생각에는 다시 여기까지 재하락하지 않을까. 2023년에 여기 두 번째 박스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두 번째 박스까지 만약 애플이 떨어진다, 그럼 여기서는 사실 이제 진짜 되게 애플의 좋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애플을 이제 저도 여기까지 오면 애플을 매수할 생각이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테슬라보다 이제 애플이 훨씬 매력적인 기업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애플에 투자하신 분들 이제 다들 잘 대처하시길 바라면서 또 애플에 대한 생각이 바뀌면 영상으로 업로드 할게요.